안녕하세요. 22년 6월 4주차 무슨 일이 있었지 시작합니다. 대통령 금감원장 은행 이자장사 경고. 드디어 얘기가 나왔죠. 금리 인상이 이렇게 되는데 왜 은행에 대한 이야기는 너무 조용하다 싶을 정도로 얘기가 안 나왔나 싶은데요. 관치금융에 대한 얘기도 나오고 있지만 지금 상황에서 이 관치금융을 걱정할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이 들고요. 실예로 현재 1금융권 시중은행 금리 산정 방식에서 기준금리 중 하나인 이 6개월 코픽스 금리가 1%도 안 되는데 담보대출 금리가 4%라는 건 말 그대로 은행이 가산금리 측정을 3% 정도 했다는 거잖아요. 가만히 앉아서 3%나 수익을 챙겨가는 우리나라 은행들입니다. 정부의 이런 눈치 주기에 가산금리가 하루빨리 조정되길 기대하는 소식이었습니다. 경상 재정수지 적자에 가계빚까지 무서운 세쌍둥이 온다. 이 세쌍둥이가 경상수지, 재정수지, 이 가계빚, 가계부채까지 포함해가지고 세쌍둥이라고 하는 건데, 현재 경상수지랑 재정수지 전부 적자로 돌아선 게 1997년 외환위기 이후 처음이라고 하는데요. 재정수지는 19년도부터 적자였고 이 경상수지가 올해 첫 적자로 돌아섰다고 합니다. 여기에 가계부채 비율이 매우 높은 우리나라가 닥치게 될 위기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는 그런 기사였습니다. 국제금융협회에서 조사한 36개국 중 GDP 대비 가계부채 비율이 한국이 제일 높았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우리나라 경기 전망이 좋지 못한 뉴스가 많이 들리고 있는 요즘입니다. 3년간 1조 발주, 원전 일감절벽 막는다. 이번 정부가 계속해서 이 원전을 살리겠다는 의지를 드러내고 있는데요. 그만큼 우리나라 에너지 사업 중 원자력이 핵심으로 보고 있다는 거겠죠. 이 기사에서는 2025년까지 1조 원 이상, 연내에는 925억 원 발주를 할 거라고 그렇게 계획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발주라는 거는 쉽게 얘기해서 그 원전 기업에 신규 일감을 계속 주겠다 이런 뜻이고, 그뿐만 아니라 이 정부에서 금융 지원이랑 R&D 개발에도 금액을 많이 투입해서 전폭적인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국내 생산 비중 세계 1위 현대차, 생산성, 영업이익률은 최하위권. 이게 사실 생산성이나 영업이익률이 다른 완성차 자동차 기업에 비슷하면 사실 자국 생산 자체가 우리나라에 있어서는 일자리 창출이나 여러 가지 다른 장점으로도 상쇄가 될 수 있겠지만, 오히려 지금 이렇게 생산성이나 영업이익률이 최하위권으로 떨어졌다라는 거는 현대차의 성장 발목을 잡고 있다, 이런 식으로 기사가 쓰여져 있었는데요.
자세히 살펴보면 첫 번째는 이제 보호무역주의가 강화되면서 수요가 있는 지역에 직접 들어가 가지고 생산을 하는 regional value chain이 대세가 된 현재 세계 자동차 시장에 뒤처지고 있다는 점과 두 번째로는 국내 공장에서는 이 인기 차종에 대해서 빠르게 전략적 생산량 조정이 힘들다는 점입니다. 현대 미국 공장만 해도 인기 있는 차종을 빠르게 더 많이 생산해서 이익을 극대화시키는데 우리나라 울산 공장 같은 경우에는 차종 생산량을 늘리거나 줄일 때 노조의 허락을 받아야 된다고 해요. 파리바게트 2500조 할랄 시장 공략, 말레이의 전초기지. 이 할랄이라는 게 아랍어로 이제 허용된이라는 뜻으로 이슬람교도인 무슬림이 먹을 수 있는 거 아니면은 쓸 수 있는 거 이런 것들을 이제 할랄이라고 한다고 해요. 결론적으로 이 할랄 시장 공략이라는 거는 무슬림을 타겟으로 해가지고 시장을 공략하겠다라는 건데요. 일전에 이제 이 파리바게트가 2012년쯤인가 그때 미국 진출 후에 자리 잡은 파리바게트에서 뉴스에서 좀 많이 봤었던 것 같은데 그 이후로는 한동안 뜸했던 이 파리바게트의 이 해외 진출이 이번에는 이 말레이시아 쪽에다가 공장을 세우는 것을 기점으로 확대를 하겠다고 하네요. 애플 사로잡은 삼성전기. 이제 이 삼성전자가 아니고 삼성전기입니다. 완전히 다른 회사라는 거 다들 아실 테고요. 여기 삼성전기가 반도체용 기판 FCBGA 설비를 증설을 한다고 해요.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컴퓨터나 핸드폰 이런 데에 그 반도체 칩이 들어가는데 칩이 부착되어 있는 그 초록색 기판이라고 하죠. 그런 것들을 이 삼성전기에서 만드는데 그 기판을 애플이 자기네들이 만드는 새로운 CPU에 들어갈 FCBGA 공급처로 삼성전기를 뽑았다고 해서 여기서 이런 기사가 나온 것 같습니다. 에너지 대란에 놀란 유화기업 발전소 짓는다. 이거는 이제 최근에 그 우크라이나랑 러시아 전쟁으로 인해서 에너지가 많이 폭등을 했었고, 그걸로 인해서 한국전력에서 주는 에너지에만 의존하면 안 되겠다라고 대기업들이 생각을 하고, 그 중에서 이제 석유화학 기업들 그리고 현대차까지 그 자가발전소를 새로 지어서 자체적으로 에너지를 공급을 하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들을 보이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SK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LNG 발전소를, 그리고 LG화학이나 한화도 자신들의 공장에 자체 에너지를 공급하는 것을 목표로 발전소 계획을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현대자동차도 LNG 발전소 지어서 그 한국전력에서 받는 전력의 70% 이상을 직접 생산할 계획이라고 하네요. 다음 MSCI 선진지수 편입 또 좌절. 이거는 사실 너무 예상한 결과라고 보이는데요. 제가 예전부터 한국 증시는 이 10년 전에 비해서 훨씬 더 퇴보했다고 비판을 했었어요. 이거는 실제로 증권가에서 일하는 사람들이나 이렇게 트레이딩을 하는 사람들은 공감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우리나라 증권시장은 너무 폐쇄적이에요. 이 외국인들이 투자를 하려면 이점이 많아야 되는데 개인 투자자 무덤이라고 이 ELW 상품 손봐서 망가뜨리고 주식 선물 상품도 호가단위 합쳐가지고 상품 망가뜨리고 그 공매도는 풀었다 잠궜다 정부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하고 결국 이 시장이 성장하려면 자율적이게 놔둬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는 절대 편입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시장 참여자들이 못 버티고 떠나는 이런 시장에 어떻게 선진지수 후보로 편입이 될까 싶고요. 정치권에서는 표 때문인지 개인 투자자들이 원하는 방향으로만 계속 개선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개선이라기보다는 우리나라 이 증권 시장이 정말 계속 퇴보하고 있다. 그렇게 저는 생각하고 이런 부분들이 전문가들의 의견을 반영받아가지고 점점 더 좋은 시장으로 개선되기 전에는 아직 한참 멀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NFT 관련된 기사를 무얼 쓸까 하다가 이제 여러 가지를 이렇게 한 번에 다 스크랩을 해봤는데요. NFT 거래 플랫폼이 삼성 TV 속으로, 소프트뱅크는 관련 기업에 수천억 베팅, 초대장 코드 보여줘야 입장, 그리고 세계 최대 NFT 행사 가보니 등록비 100만원 넘는데 올해 1만 5천 명 찾아. NFT는 코인 투기와 달리 지식재산권이 핵심 요소다. 이런 식으로 기사들을 많이 냈는데 21일 날 NFT 세계 최대 규모 행사인 NFT의 NYC가 개막을 했는데요. 저는 큰 관심은 없었지만 이 관련 기사들을 보게 되면 성공적으로 유치했다고도 하고 우리나라 대기업 임원부터 유행에 민감한 아이돌까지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행사에 참여했다고 해서 이 소식을 한번 넣어봤는데요. 이 NFT라는 거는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겠지만 대체 불가능 토큰의 줄임말이고요. 블록체인으로 위조할 수 없는 무언가를 만들어서 개인 정보나 이런 것들이겠죠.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그 특정 토큰을 우리가 소유할 수가 있고 그로 인한 희소성이랑 가치가 여러 사람들한테 주목받으면 그 토큰의 가격을 높게 받을 수도 있고, 쉽게 말해서 어떤 그림이 유명한 화가의 그림이라고 하면 그 그림의 가치가 올라가는 것과 비슷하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건 이제 제가 이해한 게 맞다면 그렇다는 거고요. 원래는 이 NFT 같은 경우에도 암호화폐로만 구매할 수 있었다면 현재는 이제 신용카드로도 쉽게 구매가 가능한 NFT 거래 플랫폼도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런 NFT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그림과 같이 휴대하기 불편한 실물이 아니라 그 스마트폰만 들고 있으면 언제든지 꺼내서 확인할 수 있는 전자 토큰이라는 점에서 소유자들이 항상 소지를 할 수 있어서 그런 소유자들을 대상으로 어떤 혜택을 주는 것으로 이 시장이 확대되고 있는 중이라고 보여요. 이 토큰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한테 초대장을 줘서 이렇게 입장이 가능한 파티를 열기도 하고, 어쩌면 이런 NFT가 사람들의 계급을 나눌 수 있는 수준으로도 발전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 시장입니다. 이상으로 2022년 6월 넷째 주 무슨 일이 있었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